재테크를 사랑하는 모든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터넷에서 우리는 종종 성공한 사람들이 어디에 무엇에 투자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여러분을 위해 흥미로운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금, 주식, 심지어 비트코인 같은 일반적인 투자 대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훨씬 더 깊이 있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궁금하신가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6,000달러 투자로 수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6,000 investment made me millions of dollars.
저는 페이스북 광고를 운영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에게 돈을 지불했습니다.
I paid a guy who knew how to run Facebook ads.
광고 집행 방법을 알려주면 얼마를 주면 되냐고 물었죠.
So I said, what would it take for you to teach me how to run ads?
그러나 그 사람은 저는 시간을 팔지 않는다고 답했죠.
I don't sell my time. Like, it's America.
전 이렇게 말했죠. 여기 미국입니다.
<laughs> Yeah, how much?
네, 얼마예요?
Yeah, exactly. What would it take? And he said $750 an hour, which to me was unbelievable.
네, 맞아요. 얼마면 되죠? 시간당 $750라고 하더군요. 당시로서는 엄청난 금액이었죠. 그래서 제가 말했죠.
And so I said, okay, deal.
좋아요. 거래하자고요. 조건은 당신이 아니라 제가 컴퓨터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The terms are I have to have my hands on the computer, not you.
그래요. 그리고 당신이 제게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면 제가 그걸 실행해야 합니다.
And you need to tell me what to do, and then I have to do it. And then if you change something, I need to understand the decision-making behind why you did that.
그리고 당신이 무언가를 변경하면 제가 그런 결정을 내린 이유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Exactly. And so it took me 8 sessions with this guy.
왜 그렇게 했는지요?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과 8번의 세션을 가졌어요. 그 6,000달러 투자로 제 인생에서 수백만 달러를 벌었죠.
That $6,000 investment made me millions of dollars in my life because I know how to advertise.
광고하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크고 최고의 투자는 자신의 기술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Biggest and best investment that you can make is in your own skill set, because skills are the ultimate hedge against inflation.
기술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궁극적인 대비책이며 환율 변동에 대한 대비책이기 때문입니다.
They're the hedge against currency changes.
사람들은 물어요.
People are like, what's going to happen to the dollar?
달러가 어떻게 될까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It doesn't matter. If you have value to exchange, the world will exchange for it.
교환할 가치를 소유하고 있다면 전 세계가 그 가치로 교환할 것입니다. 이 채널에서 들었던 조언 중 가장 귀중한 조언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저는 특히 학습 자체에 대한 그의 접근 방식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문가에게 거액을 지불하고 강의를 들으면 전문가가 와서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자격증까지 받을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이 성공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더 멋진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금융을 사랑하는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법을 믿나요? 그렇다면 멋지지 않을까요? 비즈니스와 금융의 세계에도 일종의 마술이 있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물론 마술 지팡이를 휘두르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펜과 노트를 준비해주세요. 이 내용을 꼭 메모하고 싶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누구나 배워야 하는 6가지 마법의 기술. 아이러니하게도 99%의 사람들은 이 6가지 마법 중 단 한 가지도 배우지 못합니다. 최고의 기술은 영업입니다. 돈을 버는 것은 가장 상관관계가 높은 행동입니다. 포브스 목록을 보면 자수성가한 억만장자 중 75%가 직접 영업을 통해 돈을 벌었습니다.
그들의 첫 작업 중 하나였습니다.
Was one of their first jobs. Elon Musk had it.
일론 머스크도 그랬고 빌 게이츠도 그랬고 스티브 잡스도 그랬죠.
Bill Gates had it. Steve Jobs had it. Mark Cuban told me he was selling garbage bags door to door.
마크 큐빈은 집집마다 쓰레기 봉투를 팔았다고 하더군요.
So sales is the king.
영업이 왕이라면 마케팅은 여왕이라고 할 수 있죠.
The queen is market.
그 아래에는 두 명의 왕자가 있는데 첫 번째 왕자는 다른 사람의 제품을 재판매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Then below that, you have the two princes. Prince number one is you learn how to resell other people's products.
이것이 바로 애플이 하는 일입니다.
That's what Apple does.
우리가 앱스토어에서 무언가를 구매할 때마다 30%를 가져갑니다.
Every time you buy something on the App Store, they get 30%.
가장 수익성이 높은 부분입니다.
They make it's the most profitable part.
두 번째는 디지털 제품입니다.
Number two is digital products.
앨런은 디지털 제품인 페이팔로 시작했습니다.
Elon Musk started with digital products. PayPal. Zuckerberg, richest young guy in modern history.
주커버그는 현대 역사상 가장 부유한 젊은이가 되었습니다.
It's all digital.
모든 것이 디지털 제품인 페이스북입니다.
The other two ways to make money, which is physical products, Jeff Bezos did.
나머지 두 가지 돈 버는 방법은 제프 베조스가 있었던 물리적 제품입니다.
And then lastly is business services, like an SMMA, social media marketing, or software.
그리고 마지막으로 SMMA, 소셜미디어 마케팅 또는 서비스로서의 소프트웨어와 같은 비즈니스 서비스가 있습니다. 와, 모든 것이 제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명확하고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영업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타고나는 것 같습니다. 탄탄한 영업 능력에 올바른 전략과 최신 기술을 결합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동영상에 나오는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고려할 때 이러한 기술이 일종의 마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고객을 바로 이 채널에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